하루가 저물고 있습니다. 해는 기울고 세상은 점점 어둠에 잠깁니다. 창밖의 소음도 마음속의 생각도 하나둘씩 가라앉습니다. 지금 이 시간 나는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진각종에서는 정례적인 불공 기간 동안 매일 저녁불사를 드립니다. 순서만 보면 낮불사와 같은 흐름으로 진행되지만 마음가짐은 조금 다릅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드리는 새벽정진은 좋은 하루를 위한 서원이 담긴 기도입니다. 시작이 바르면 그 하루도 바르게 흐르겠지요. 하지만 저녁은 다릅니다. 어둠이 찾아오면 사람의 마음도 흐려지기 쉽습니다. 보이지 않는 시간, 남의 시선이 멀어진 순간 우리는 그 틈을 타 스스로의 절제를 놓치곤 합니다. 진각종에서는 이런 마음의 흐름을 다시 붙잡는 기도를 저녁불사라 부릅니다. 진각종에서는 불공을 심인 공부라 합니다. 이 세상은 수많은 악으로 물들어 있고 사람의 마음도 거기에 쉽게 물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녁이 올 때면 나는 나를 다시 정돈합니다. 오늘 하루의 흐트러짐을 살피고 절제하지 못한 언행을 되돌아보며 나를 다시 중심에 세웁니다.
이제 저녁불사를 시작해 봅니다. 저녁불사의 순서는 낮불사와 같습니다. 다만 각 절차마다 조금 더 반성과 정리의 빛이 깃들어 있지요. 교리참회, 하루의 흐트러짐을 되돌아보며 강도 발원, 다시 법의 길을 걷겠다는 다짐, 5대 서원가, 나의 서원을 마음에 새기고 교전 강독, 가르침으로 내 하루를 비춰봅니다. 삼밀관행, 몸과 말과 뜻을 하나로 오불 봉독, 다섯 부처님의 이름을 따라 회향참회, 공덕을 회향하고 겸허히 참회합니다. 특히 수요일 저녁, 현실의 혼탁함이 가장 짙어지는 날이라고 합니다. 이날만큼은 정례불공 외에도 스스로 기도의 자리에 앉는 것이 좋습니다. 옴마니 반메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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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마니 반메훔. 어둠은 우리의 마음을 가릴 수도 깊이 들여다볼 수도 있는 시간입니다. 저녁의 불사는 내 마음에 빛을 켜는 기도입니다. 오늘의 마무리를 나를 위한 정성으로 감싸봅니다.